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인데 몸은 다 만드셨나요? 저는 여름 시즌 한정이라도 몸이 좀 볼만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어원사전은 근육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손가락 근육 발달해보세요. 우리 몸에는 크고 작은 육백오십여 개의 근육이 있고 무게로 치면 보통 사람들 체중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근육입니다. 이 근육의 영어 명칭이 머슬인데 머슬의 어원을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근육을 뽐내는 바디빌더들을 떠올려 보면 힘을 주는 부위마다 꿈틀꿈틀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과거 고대인들은 이 모습이 마치 피부 속에서 쥐들이 움직이는 것과 닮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라틴어로 쥐를 뜻하는 mus의 작은 표현, 말 그대로 작은 쥐를 뜻하는 말이 musculus인데 이 말이 어원이 되어 십사 세기 후반 지금의 영어 머슬로 파생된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근육 경련이 온 것을 쥐가 났다라고 하잖아요. 설마 이 말도 여기에서 유래가 된 것일까요? 아니요. 정확한 유래는 알 수 없지만 많은 전문가들의 추측으로는 근육이 수축돼서 일시적으로 경련이 일어나는 것에서 줄이 켜다라는 말을 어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쭈그리다의 옛말인데 근육이 쭈그러든 현상이 오면 주리가 왔다라고 말하다가 이 말이 어쩐 일인지 쥐로 변화되어 쥐가 났다라는 표현으로 굳어지게 된 것이지요. 혹시 영어에서는 쥐가 났다라는 표현이 마우스와 관련이 있을까? 기대했다면 역시나 아니요. 입니다. 경련을 뜻하는 cramp나 spasm 말고 아메리칸 슬랭으로 Charley horse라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 과거 메이저리그 시카고 화이트삭스 팀의 다리를 절뚝이는 말 찰리가 그라운드 롤러를 끌며 야구장 흙을 다졌는데 운동 중 근육 부상을 당한 선수가 있으면 너 절뚝이는 모습이 마치 Charley horse 같다라고 놀리던 표현이 쥐가 났다라는 의미를 갖게 된 것이지요. 근육 이야기를 하다가 많이 다른 곳으로 빠졌네요. 근육을 만들고 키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있죠. 바로 단백질인데 프로틴의 어원도 함께 알아보시지요. 프로틴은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말이자 개념인데 천팔백삼십팔 년 네덜란드의 화학자 게르하르트 요한 뮬더에 의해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음식 성분을 구성하는 이론적 물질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졌고 동료 화학자인 옌스 야코브 베르셀리우스가 이거 엄청 중요한 성분이니까 그리스어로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프로테이우스에다가 어떤 성질을 가진 의미의 접미사 아이엔이를 붙여서 프로틴이라고 불러볼까? 라는 제안을 통해 탄생된 말로 보고 있습니다. 근손실이 오지 않게 가장 중요한 영양소니까 딱 맞는 말이네요. 여기에서 또 꼬리를 물어서 프로테이우스의 어원을 알아보면 첫째를 뜻하는 그리스어 프로토가 어원인데 인도 유럽어 퍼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앞에, 전에, 먼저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파생된 말들은 생각보다 많은데 그리스 신화 속 네임드 신인 프로메테우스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이며 관련하여 프로토타입, 프롤로그 등도 모두 같은 뿌리에서 파생된 말이 적용된 단어들입니다. 이상으로 근육으로 시작해 단백질을 거쳐 관련된 다른 단어들의 어원까지 살펴본 유래 아저씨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난 말의 어원으로 찾아오겠습니다.